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현우라고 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저는 간단하게 또 소개를 드리자면, 혹시 저를 어디선가 보신 적이 있으신 분 안 계시죠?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두 개를 다 하고 있어요. 한국 분들에게는 영어 배우는 걸 도와드리고 있고, 외국 분들에게는 한국어 배우는 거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는 한국에서 나서 자랐고 고등학교 들어가서야 영어를 배우기 시작해서 실제로 고등학교 들어간 지 꽤 됐기 때문에 영어를 사용하고 배우기 시작한 지 20년이나 됐지만, 그래도 초반에는 뭐 국내파라는 그런 이름을 달고 뭐 이것저것 대회도 나가고 뭐 책도 쓰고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게 생겨서 지금 한국어 교육을 하고 있고, 한국어 교육 한 지는 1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영어 방송을 한 지는 글쎄요, 한 7년 정도, 한 7, 8년 된 것 같고요. 그래서 한국어 교육을 더 오래 하다 보니까 재미있는 컨텐츠 관련된 이야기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자리에 오게 됐고요. 먼저 퀴즈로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간단한 영어 표현들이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중에서 가장 formal sounding, 가장 격식을 갖춘 표현이 뭔가요? Hello로 느껴지죠? 자, 그럼 당연히 이 중에서 가장 오래된 표현은 뭘까요? 가장 오래된, 가장 예전에 만들어진 표현은 뭘까요? Hello일 것 같죠? 네, 좀 본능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이 말이 생기기 전에 우리가 동물 수준의 언어를 구사할 때 누군가를 불러야 되는데 hello라는 말을 만들었겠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Hey, hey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hey가 가장 먼저 생겼고 그게 변형이 되면서 hi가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hello는 심지어 19세기에 쓰이기 시작한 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어 공부하면서 당연시 여겼던 것들이 의외로 틀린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을 컨텐츠를 만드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저는 양쪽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컨텐츠를 만들어라라는 이야기도 하고 만들지 말아라라는 이야기도 하는데 오늘은 만들어라라는 이야기에 좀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보통 이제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보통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어떤 콘텐츠를 만들 것인가? 어떤 콘텐츠가 인기가 있을 것인가? 요즘에 유튜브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소식이 멀리 소문이 퍼지면서 많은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장래 희망으로 유튜버라고, 전업 유튜버, 풀타임 유튜버가 되고 싶다고 써요.
사실은 말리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잘못된 정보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부분 정보가 과장 이제 해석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당연히 몇만 명이 보는 콘텐츠도 만들어봤고 유튜브에 올린 것들 중에서 뭐 10만, 20만, 30만, 50만, 100만 넘어가는 것까지 다 경험을 해본 결과 느낀 것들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을 하고, 혹시 구체적인 궁금증이 있으시면 이따가 Q&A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어떤 콘텐츠를 만들 것인가 하고 누군가가 찾아오면 제가 하는 말은 딱 정해져 있어요. 왜 만들려고 하세요? 왜? 왜가 없이 콘텐츠를 만들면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그 문제는 그냥 생각 없이 트렌드를 따라가게 된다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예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조회수가 지금 기준으로 제가 오늘 아침에 확인해 보니까 오늘이 1월 11일이죠. 12월 11일부터 지난 한 달간 유튜브에서 1000 클릭수, 1000 조회수당 가장 광고비를 많이 주는 곳은 일본이에요. 5.8달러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상을 올리셨는데 일본인 1000명이 조회를 했다. 한 명이 1000번 조회했든지 아무튼 했다. 일본에서 1000 view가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은 5.8달러라는 금액을 받게 되고 애드센스를 통해서 한국으로 들어오면 뭐 7,000원 정도 되겠죠. 만약 100만 명이 봤다. 얼마를 받아요? 700만 원 정도를 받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왜를 잊고 그냥 잘 나가는 콘텐츠를 만들고 싶게 돼요. 요즘에 다 먹방 하던데 나도 먹방 해야지. 요즘에 다 prank video, 뭐 장난치는 거, 몰래카메라, social experiment 이런 거 다 하는데 나도 해야지. 길거리에 다 마이크 들고 나가서 인터뷰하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돼요. 100만 view가 꾸준히 나오는 채널이 있으면 나도 하면 5만은 나와요. 그러면 뭐 10만 원은 버니까 그 정도는 해볼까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이걸 잃으면 사실 결과적으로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질문을 먼저 본인 스스로에게, 콘텐츠를 당연히 만드시면 좋아요. 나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이 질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What problem am I trying to solve? 내가 지금 이 콘텐츠를 만들려고 유튜브 계정을 만들 때, 유튜브 아니어도 돼요. 페이스북, 인스타 다 괜찮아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가? 내가 지금 당장 추가 수입이 필요하다는 것이 문제인지, 아니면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게 문제인지, 국내 영어 교육의 어떤 특정 분야가 부족하다는 게 문제인지를 계속 생각하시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들면 그거는 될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될 수밖에 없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렌드 많죠? 요즘에 뭐 리액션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리액션도 자신에게 안 맞고 리액션 왜 하세요? 했을 때 그냥 인기 많으니까 조회수 나오니까 라고 하면 1차적인 수준에서 머물러요. 잠시 후에 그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트렌드는 계속 바뀌기 때문에 리액션이 요즘에 잘 나간다고 계속 리액션 비디오 계속 만들면 리액션이 안 나가게 되면 그때 다시 방향 전환해야 되고, 채널 구독할 때 여기 리액션 채널인 줄 알고 구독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먹방으로 바뀌면 떠나요. 그래서 허수 조회수도 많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자막 당연히 넣는 줄 알고 영상 만드는데 촬영에 1시간 걸리면 편집에 7시간 걸리고 자막 넣는데 7시간 걸려요. 그만큼 자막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는 만들어 보셔야만 아실 수 있는데 그걸 당연시 여기고 왜 자막도 없어? 짜증나 하고 나가버려요. 자막 안 넣어줬으니까 안 볼래. 더 자극적인 거 원하고 더 짧고 구체적이고 아주 재밌고 이런 거를 원해요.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진다라는 이것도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Why am I trying to do this? 왜 하려고 하는지 이걸 계속 생각해야 되는 거죠. 누가 물어봐도 한 단어로 딱 나오게끔 이러고 싶어서. 그리고 이제 그것과 관련해서 인터넷 콘텐츠가 성공했다라고 하는 것의 기준이 요즘에는 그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나도 유튜버가 될래요 라고 말할 때 흔히 하는 실수가 조회수로만 따져요. 다행히 저도 개인 채널 구독자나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 회사 채널도 구독자 지금 오늘 기준으로 28만 명, 저도 그냥 개인적인 애기랑 육아 영상 올리는 것도 8만 명 이렇게 있다 보니까 명함을 내밀 수 있는 구조가 그런 규모가 됐어요. 그런데 그게 안 되면 갑자기 별로 작은 채널이시네요 라고 서로 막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꾸 조회수나 구독자 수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왜 이 채널을 만들었는가에 따라서 달라져요. 만약 조회수를 이용한 유튜브 광고 수익이다. 혹시 자녀분 키우시는 분 계세요? 아이 지금 키우고 있다. 아이들이 그 유튜브에서 장난감 리뷰 영상 많이 보죠. 그 다음에 모양 나오고 shapes, colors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많잖아요. 그 채널들은 아마 이 첫 번째 이유일 거예요. 그냥 얼굴도 안 나오고 아무렇게나 올려도 되고 영상 훔쳐다가 올려도 걸려도 누군지 몰라요. 창피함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조회수를 위한 광고 수익이라면 조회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런데 두 번째가 목적이라면 어떤 브랜드나 서비스에 대한 우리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요 정도라면 저 이런 카메라도 있어요. 저 써주세요. 그런 거라면 조회수 안 보이게 해도 상관없어요. 가릴 수 있거든요. 좋아요 못 누르게 할 수 있어요. 코멘트 꺼버려도 돼요. 유튜브에 그런 기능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영상을 안 올리고 파일로 갖고 있어도 돼요. 그럼 아무도 안 봐도 상관없어요. 그 봐야 되는 담당자 한 명만 보면 되는 거죠. 조회수가 30이든 50이든 그게 더 그걸 해서 1억짜리 프로젝트를 받았다. 그러면 조회수를 몇 억 나오게 하게끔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가 저희 회사에서 사실 하고 있는 건데 고객들과의 소통 그리고 충성도 높이기가 목적이라면 이것도 조회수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코멘트를 다 읽고 답장해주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좋은 자료를 제공하는 게 목적이라면 제가 한 것처럼 무료 레슨을 유튜브에 700개 올리고 웹사이트에 무료 오디오북 이런 것들을 또 600개 정도 풀어서 1300개, 1400개 정도를 계속 발행을 할 수 있겠죠. 이게 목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채널의 성공 여부 또는 어떻게 판단하는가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만들려고 하는지 생각해 봐 주시고, 브랜드를 이제 제 브랜드라서가 아니라 재밌는 얘기인 것 같아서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저희는 이제 광고비도 거의 안 썼죠. 쓴 적이 별로 없고 써야만 하는 어떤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그런 거 이외에는 브랜드 자체는 그냥 순수하게 유튜브와 팟캐스트, 입소문, 리뷰, 그 다음에 소셜미디어로 컸는데, Talk to Me in Korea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한국어 교육 브랜드라고 할 수 있고, 이제 대학들에서도 실제로 저희와 경쟁을 하고 있고, 심지어 어떤 대학들은 저희에게 돈을 입금을 하고 저희 사이트에 광고를 실어요. 그 대학 유치를, 그 학생들 유치를 위해서. 그만큼 저희도 성장을 했다는 이야기이고, Talk to Me in Korea는 이제 눈앞에 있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What problem are we trying to solve? 이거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 첫 번째는 여러분도 아마 앞으로 계속 콘텐츠를 만드실 때 아니면 기가 막히게 좋은 아이디어에 대한 영감이 떠올라서 딱 만들었을 때에도 아니면 잘 나가고 있을 때에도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눈앞에 나타날 거예요. 그냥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좋은 콘텐츠는 나올 수밖에 없고, 계속하면 결국 거기에서 이제 수익도 올 수밖에 없는데, 저의 첫 번째 문제는 영어를 배워서 대학 가서 다른 나라 친구들 사귀고 나니까 그들이 한국에 대해서 궁금해해요. 질문해요. 도대체 한국 나이는 뭐야? 한국만 한국 나이가 있잖아요. 아시죠? 한국 사람들만 5천만 명, 6천만 명이 1월 1일에 다 같이 나이가 한 살 올라가잖아요. 이 말도 안 되는 마법 같은 제도가 한국에만 있다 보니까 설명을 해달래요. 도대체 뭔 소리냐? 네, 그래서 설명을 해줘요. 또 한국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어디 가냐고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 스티브 어디 가세요? 저기 가서 은행에서 돈 찾고 가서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그러면은 아, 네, 네 하고 가버린대요. 그럼 왜 물어봤어? 한국 드라마에 보면 주부들이 화가 났을 때 뭔가 그릇에 뭘 넣고 막 비비는데 저거 마약이냐? 위에서 안 보여주잖아요. 그런 질문들, 모르니까 할 수밖에 없는 질문들에 접하게 된 거죠. 그랬을 때 해결책은 뭐죠? 질문을 해결해주면 돼요. 해결해주면 되는데 해결해줬어요. 수백 명의 사람들을 도와줬고 기꺼이 설명해주다 보니까 그 설명 스킬도 올라가더라고요. 예전에는 10분 걸렸던 거를 1분 안에 해결해 줄 수 있고, 예전에는 뭐 예를 안 들어도 됐던 것들을 좀 예를 들어주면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문제에 직면하게 됐어요. 이게 벌써 뭐 20살 때부터 시작됐던 문제죠. 주변에서 자꾸 귀찮게 하니까.
두 번째 문제는 질문을 답을 하다 하다 보니까 이제 질리는 거예요. 한국 나이에 대해서 101번째 설명을 하던 순간 저는 갑자기 경련을 일으킬 것 같았어요. 이제 지겨운 거죠. So what it is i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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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지? 귀찮게 열의가 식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라면 그럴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유튜브까지도 못 갔고 녹음까지도 못 갔어요. 제가 했던 거는 블로그. 블로그라는 개념 자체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이제 구글에서 하는 블로그스팟이라든지 blogger.com, blogger.com을 구글에서 이제 사기 전에 그런 데서 만들어가지고 이거 봐라, 명함을 줬어요. 대학교 때부터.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친구들이 오, 고마워. 자신도 시간을 아꼈잖아요. 저랑 앉아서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오케이, thanks 하고 갔다가 또 하나의 문제가 생기는데 바로 이거예요. 혹시 이 단어 또는 이 표현의 뜻을 아시는 분 혹시 계세요? 요즘에 그냥 많이 쓰는 슬랭 같은 건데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두 글자가 됩니다. 스압, 스크롤 압박. Too long, therefore didn't read. Too long, didn't read. 너무 길어서 못 보겠대요. 저는 그 블로그에 최초에 만들었던 블로그에 뭐 2002년, 1년에 만들었던, 2002년에는 불가능했거든요. 군복무 중이었으니까. 그 전에 만들었던 그런 사이트들의 하숙집 구하는 방법 막 2000자 에세이 써놓고 뭐 하는 방법, 한국에서 와서 실수하면 안 되는 것들 막 써놔도 아무도 안 읽는 거예요. 어쩐지 코멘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해결하는 이제 차원에서 제가 했던 것은 바로 아, 사람들은 글을 읽는 걸 싫어하니까 영상을 찍자. 군 제대하고 2004년에 친구랑 막 알아보니까 그때 엑슬림이라는 브랜드에서, 옛날 디지털 카메라 브랜드예요. 거기서 최초로 아주 작은 360 사이즈의 영상이 찍혀요. 1초에 15프레임 따다다다다 끊기는 그런 거 사가지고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또 문제를 해결했잖아요. 사람들한테 나한테 설명 들으면 10분 걸리는데 이거 들으면 3분이면 볼 수 있어. 너도 시간 아끼고 나도 시간 아끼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끝난 줄 알았죠. 근데 또 하나의 문제는 이렇게 영상을 올렸더니 inconsistency가 저에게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영상을 올리고 한 3개월쯤 지났을 때였어요. 실제 유튜브에 달렸던 코멘트인데요.
Did you die? 였어요. 진짜로. 그 사람은 장난을 친 거지만 저는 좀 상처도 받았고 사람들이 내 영상을 기다리는구나. 아무리 영상이 좋아도 올리다 말다 올리다 말다 하면 사람들 떠나겠구나 해서 안 되겠다. 팀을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바로 회사를 만들고 사업자 등록을 하고 주변에 저를 믿고 따라와줄 친구들 몇 명을 회사를 그만두게 하고 <laughs> 창업을 해서 하게 된 거고, 지금은 이제 회사 본인들도 월급 받고 싶으면 해야겠죠. 그래서 열심히 다들 하고 있고 잘 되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 초창기에 또 문제는 여기까지는 이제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느낌이 착착착 왔는데 그 다음 가장 큰 벽 뭘까요? 사업을 하려고 하면 네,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계속해서 평생 유튜브 비디오만 무료로 계속 올리면서 조회수가 언젠가 올라가기를 바랄 수는 없어요. 제가 회사를 만들었던 게 2008년인데 유튜브를 통해서 국내 사용자가 영상을 올려서 돈을 받을 수 있게 된 인물이 처음에 딱 3명에게 풀어졌는데 그 중에 저도 한 명이었어요. 개인으로서. SM이 가장 먼저 받았고 SM 같은 SM이나 JYP 이런 데는 이제 유료 광고를 처음 달았고, 개인이 최초로 개인 채널이 기타리스트 그 꼬마였던 정성하라는 친구 있죠. 그 친구랑 저랑 또 다른 채널이랑 세 채널에 딱 부여가 됐는데 그마저도 2010년이었어요. 회사 만들어서 2010년까지 좀 갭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한국어를 이렇게 계속 알려주고 외국인들에게 재밌게 가르쳐 주는 데 있어서 돈을 벌 것인가 하다가 그 다음 단계로 생각하게 된 것이, 그동안 뭐 한 1, 2년 정도 브랜드 계속 키우면서 뭐 돈이 조금이라도 될 수 있는 것들은 또 광고도 하고 했지만 앞으로 이렇게 계속 갈 수는 없겠다 해서 저희만의 핵심 상품을 만든 것이 바로 책이었어요. 책. 그래서 교과서 textbook를 만들기 시작했고 실제로 저희가 출판한 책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뭐 Survival Korean, Korean Verbs Guide 굉장히 예쁘고 고퀄리티로, 요즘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마케팅 전문 용어는 아니지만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인스타그램이 뭔지 아시죠? 근데 이것을 형용사로 Instagrammable. 카페도 사진 잘 나와야 가잖아요. 요즘에는 셀카가 잘 찍혀야 그 hot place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음식도 사진 찍었을 때 예쁘게 보여야 올리고 싶거든요. 태그하고 싶고. 너무 맛있는데 정말 거지같이 나왔어요. 그러면 사진 안 올린단 말이죠. 맛만 기억하고 싶어요. 그래서 책도 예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교보문고에서도 21권 저희 책 전부 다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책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로 해마다 계속해서 매일매일 당연히 매일매일 발송이 되고 있고 저희 온라인 서점에서도 판매하고 있고 회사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해결을 하다 보니까 콘텐츠를 기반으로 사업을 하게 됐고, 아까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서 왜 하느냐고 하면 저희는 한국어를 정말 잘 배우게 도와주고 싶다. 그러니까 잘 배우게 도와주고 싶은 그 내용이 그냥 어떻게 세배하는지 아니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떻게 발음하는지 이런 거는 상품화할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무료 영상. 교과서를 잘 만들어서 잘 공부하게 만들고 싶으면 책이 되겠죠. 이건 상품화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조회수 기반인가요? 광고로 먹고 사나요? 이런 질문들이 다 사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왜 하세요? 라는 질문에 하나를 딱 답변하고 나면 왜 하는지 덕분에 콘텐츠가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요약하자면 저는 그동안 콘텐츠를 만들어 오면서, 그리고 사실 주변에 영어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다 공통적으로 이 네 가지가 다 갖춰져야 성공을 할 수 있어요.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가 무엇인지, 나는 딸에게 뭔가를 가르치고 싶어서 같이 만듭니다. 아니면 제가 배우는 과정을 기록하고 싶습니다. 아니면 진짜 다른 거 다 신경 안 쓰고 조회수만 막 올려서 passive income, 그냥 불로소득을 얻고 싶습니다. 괜찮아요. 그게 확실하다면. 그 다음에 나만의 콘텐츠에 대한 성공 기준. 저희 같은 경우는 20만 조회수, 예를 들어서 한 달 전에 올린 영상이 30만 조회수가 오늘 확인하니까 나왔어요. 근데 그 30만 조회수 나온 영상은 어떠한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근데 어제 올린 영상은 지금 오늘 기준으로 8,000명이 봤어요. 근데 이 영상은 댓글이 300개가 달려있고, 어제 올린 영상, 실제로 어제 이 시간에 올린 영상에는 지금 댓글이 4,000개가 달려있어요. 저희 책을 소개하고 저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4,000개 댓글이 다 읽지도 못했어요. 그 8,000 view가 이 30만 view보다 저희한테 돈을 더 많이 벌어다 줘요. 이 사람들이 다 저희 오늘 온라인 서점 저희 사이트에 방문자 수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 8,000 view짜리 영상 때문에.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초보 유튜버 이제 시작하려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게 8,000 view? 이 회사 얼마 벌었어? 이걸로 10,000원 벌었어? 하고 웃고 지나가겠지만 저희는 10,000원에 몇백 배, 몇천 배를 번 거죠. 이 영상 하나로.
그리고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콘텐츠를 만드는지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는 포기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계속하게 되고, 그 다음에 트렌드를 참고는 하되 저희도 먹방도 해봤고 저희도 뭐 장난은 안 해봤지만, 장난 비교는 안 했지만 리액션도 촬영해서 지금 뭔가 프로젝트가 있어요. 저희만의 스타일로. 아예 트렌드를 무시하라는 건 아니지만 따라갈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이따가 구체적인 궁금증 있으시면 Q&A 시간에 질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